안녕하세요. 소운난실입니다. 십일월 십육일 일요일입니다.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일 번, 이 번 무명중투, 삼 번 신문, 사 번 홍계, 홍화입니다. 오 번 송정, 육 번 송정, 총 여섯 분을 소개해 드리는데요. 아주 저렴한 난초들로 구성을 했습니다. 일 번 난초는요, 까랑까랑한 무명중투입니다. 근데 삼반성 중투 같아요. 아주 잎도 두껍고요. 까랑까랑하고 아주 이쁩니다. 뭐 저렴하게 드리려고 가지고 나왔습니다. 뿌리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뿌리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전체적으로 좀 뭐 생장점도 있고 괜찮아요. 괜찮고요. 에, 난초는 사실 이게 전진전진은 아닙니다. 여기 요거는
욕심이
에, 할아버지 족 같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여기 신화가 하나 올라와 있고요. 여기 자마가 붙어 있죠. 그리고 전체적으로 난초는 깔끔합니다. 자, 방댕이는 빵빵하고요. 난초가 이렇습니다. 난초가 삼반성 중투인데요. 굉장히 좋습니다. 뭐 나무랄 데 없이 좋고요. 에, 굉장히 두껍거든요. 난초가 잘생긴 난초입니다. 근데 요거를 조금 싸게 놓는 이유가 요 잎장 하나가 사, 상처가 있어요. 그래서 저렴하게 놓습니다. 난초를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두껍고요. 삼반성 중투가 아주 색감이 아주 기가 막히게, 아, 이렇게 나오, 왜 이렇게 나오죠? 아주 기가 막히게 좋은 그런 난초입니다. 전체적으로 배양은 아주 잘 됐어요. 예. 요 삼반성 중투는요, 두 촉이고요. 이십에 영 점, 아, 이십에 일 점 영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이십오만 원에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말도 많아.
자, 두 번째 난초는요, <laughs> 이번에도 무명중투입니다. 색감도 좋고요. 너무 좋아요. 사실은 전진을 제가 조금 비싸게 팔고요. 종자가 좋아서 그냥 저렴하게 분양을 하려고 가지고 나온 난초입니다. 뿌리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는 이렇습니다. 생장점도 살아있고요. 괜찮습니다. 괜찮고요. 제가 그랬죠. 이거 한쪽을 떼어서 팔아먹었다고요. 그리고 난초는 이렇습니다. 난초는 정말로 색감 좋고요. 여기 잎장 하나가 뒤축이 나갔어요. 기가 막히게 이걸 이렇게 좀 해야 되겠다. 자, 난초는 굉장히 품질은 좋은 중투입니다. 나무랄 데 없이 좋은 중투인데요. 에, 잎장이 하나가 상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저렴하게 드립니다. 자, 벌브도 굉장히 땡글땡글해졌고요. 뭐 나무랄 데가 없는 종자이긴 해요. 무명이지만 뭐. 요 무명중투는요, 두 축이고요. 십사에 영 점 팔오입니다. 가격은 이십오만 원입니다.
자, 세 번째 난초는요, 뭘까요? 여기 보이네. 신문입니다. 신문인데요. 아주 자기 굉장히 좋습니다. 자기 굉장히 좋은데 사실 이거 전진이 아니에요. 작년 촉이에요. 작년 촉을 누가 하나 딱 떼어놓고 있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주십사 하고 가지고 와서 분양을 합니다. 자, 뿌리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는 이렇습니다. 뿌리는 굉장히 좋아요. 뿌리는 여기 생장점들이 다 살아있죠. 다 살아있고 뿌리는 굉장히 좋다. 벌브는 되게 잘 연글었다. 여기, 여긴가요? 자마를 하나 본 것 같아요. 자마가 여기 하나 붙었죠. 자마 하나 붙었죠. 난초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난초는 입장수가 일곱 장이나 됩니다. 요거 한 촉이지만 최상작이에요. 뿌리가 좋아가지고 뭐 분, 배양하는 데 큰 문제 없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분양을 합니다. 자, 난초는 요렇고요. 이게 굉장히 잎이 넓어요. 예, 이십에 일 점 이오나 나옵니다. 가격은 이십오만 원입니다. 자, 네 번째 난초는요, 대륜의 홍화 홍계입니다. 홍계인데 여기 촉수가 되게 많아요. 내년쯤 꽃을 충분히 볼 수 있는 난초거든요. 그래서 가지고 나왔어요. 상작이고요. 촉수는 여덟 촉이나 됩니다. 그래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홍계는 생각보다 색감도 좋고요. 꽃도 대륜이고요. 여러 대 피우면 아주 멋진 꽃이 피는 홍화입니다. 자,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는 이렇습니다. 가닥수가 너무 많아요. 너무 많고요. 뭐 크게 나쁘다고 볼 수는 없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자마 하나 붙었죠. 여기 붙었죠. 또, 또 붙었던데. 여기도 붙었죠. 여기도 붙을 겁니다. 여기도 하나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게 자마가 많이 붙었고요. 촉수도 여덟 촉이나 되고요. 여덟 촉이나 되는데 진짜 잘 키웠어요. 정말 잘 키운. 뭐 어디 하나 상처가 없이 여덟 촉, 여덟 촉이 상처가 없이 잘 키운 난초입니다. 요 홍화 홍계는요 여덟 촉이고요. 이십삼에 일 점 영입니다. 가격은 십이만 원입니다. 다섯 번째 난초는요, 송정 종자목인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뒤촉을 따놔서 신화를 올려가지고요, 이제 뭐 충분히 자랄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판매를 하는 겁니다. 일단 뿌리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는 이렇습니다. 신화 쪽에서 뿌리가 두 개가 잘 나오고 있어요. 여기 뿌리가 기존 뿌리들이 있고요. 이게 벌브 뿌리니까요. 뭐 자라는 데는 지장이 없다라고 보고요. 난초는 또 이렇습니다. 난초는 굉장히 땡글땡글하게 자랐습니다. 예. 난초는 요렇습니다. 예, 송정은 요건 일 촉이고요. 그다음에 벌브가 있고요. 십삼에 영 점 칠입니다. 가격은 팔만 원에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난초도요, 송정입니다. 이제 두 촉인데요. 뭐 뿌리가 좀 내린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저렴하게 드리려고 판매를 합니다. 뿌리부터 보여드릴게요.
아, 뿌리는 요렇습니다. 신화 쪽에는 뿌리 두 개 있고요. 그 다음에 구축 쪽에 두 개 있고요. 네 개가, 세 개가 있고요. 그래서 아주 저렴하게 드리려고 합니다. 종자목으로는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요 송정은요, 십삼에 영 점 육이고요. 두 촉이고요. 가격은요, 에, 요거는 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일월 십칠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아주 저렴한 난초들 위주로 이렇게 유튜브를 올렸습니다. 뭐 난초는 때로는 나눠 갖는 거니까요. 부담 없이 전화 주시면, 예, 뭐 제가 성심을 다해서 다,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예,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이게 날씨가 추웠다 더웠다 추웠다 더웠다 해요. 난초는 감기 안 걸리는 것 같죠. 난초도 감기 걸릴 것 같습니다. 예, 난초는 난초고 우리 애라님 분들 정말 감기 조심하시고 특히 선배님들께서 감기를 조심하시고요. 항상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가끔씩 소운난실 유튜브 한 번씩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뭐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